전쟁에 중독된 남자 제임스. 그는 누구보다 죽음에 가까이 있지만 이상하게도 그 순간이 가장 평온합니다. 폭발물 처리반 EOD팀의 새 팀장으로 부임한 그는 첫 임무부터 동료들을 당황하게 만듭니다.
Where the hell the guys that called this in? Ah, here we go.
Informant says he saw a pair of wires going into a rebel pod.
규칙대로라면 로봇으로 확인해야 하는 상황. 하지만 그는 기계 대신 직접 위험 속으로 들어갑니다.
No, you don't have to go down there, man. We already have the bot halfway out. Got two.
All right, let's rock and roll, man. He's a rowdy boy.
It's reckless.
동료들은 이해할 수 없죠. 그런데 그때 한 차량이 갑자기 미친 듯이 달려옵니다. 제임스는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그 차를 마주보고 서서 움직이지 않은 채 기싸움을 시작하죠.
Want to back up? Back.
동료들은 심장이 멈출 것처럼 놀라지만 그는 숨 한 번 거칠게 쉬지 않습니다.
On the ground! Stay down!
그저 말없이 폭탄이 있을 것 같은 지점을 향해 걸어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땅속에 숨겨진 폭탄을 찾아냅니다.
All right, we're done.
하지만 끝이 아니었죠. 선 하나를 따라가 보니 제임스의 주변을 둘러싼 건 단 한 개의 폭탄이 아니라 사방에 퍼져 있는 폭탄들이었죠. 그 모습을 지켜보는 한 남자. 제임스는 맨손으로 하나씩 또 하나씩 폭탄을 해체하기 시작하죠. 이게 전쟁이 만든 괴물인지 아니면 전쟁으로 인해 드러난 그의 본 모습인지 심장 떨리는 이 영화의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본편 리뷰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